지금까지는 내가 몰라서 그랬다 할지라도 이제부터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원수에게 기회를 주지 않도록 언제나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내가 우리의 심령의 영혼의 문빗장을 든든히 채우고 악한 원수의 공격이 우리 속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언제나 조심하고 내 심령을 지키는 것이 소중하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하나님, 지금도 똑같이 악한 원수들은 우리 가운데서 이런 역사를 합니다. 내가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악한 원수를 향해서 내가 마음을 열어주게 될 때 결국 그것이 원인이 되어서 내 삶 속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